네, 안녕하세요. 감정평가사가 되자의 안평가사입니다. 자, 8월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 뭐부터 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수험계에서는 보통 이런 식으로 공부한다 라는 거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건요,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을 보고 듣고 하면서 느낀 것에 기반한 일반적인 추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시고 각자의 상황에 맞게 필요하시면 잘 변형하셔서 수험 전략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요, 1차 시험을요 3월 중순쯤에 본다고 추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2차 시험을요 6월 중순쯤에 본다라고 한번 추정을 해볼게요. 구체적인 시험 일정은요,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11월쯤에 공식적으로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 정확히 알 수 있는데요. 아마 이 정도면은 예상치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전제를 해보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시작하시면 처음에 영어 점수를 따셔야 되겠죠? 보통 영어 점수 따는데 영어 공부 좀 하셨던 분들이면 한 2주 정도면 따시고요. 그리고 영어 공부 오랜만에 하신다, 한 달 빡세게 하셔야 됩니다. 평균 잡아서 한 3주 정도 걸린다, 이렇게 봐볼게요. 여기서부터 이제 사실상 스타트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실제 공부하는 할 수 있는 기간을 생각해 보면요, 1차까지는 7개월 확보할 수 있고요, 2차까지는요 10개월 정도 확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 전제 조건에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하게 제가 가르치는 법규 수업 스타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뭐부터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냐면요, 1차만, 내년 1차만 노릴지 아니면 내년에 1차, 2차를 동차로 노릴지를 결정을 해야 되겠죠. 사실 2차라고 생각하면요, 지금부터 10개월이 남았잖아요. 그럼 사실은 보통 2차만 10개월 해도 굉장히 붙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차랑 2차를 동시에 하면서 붙는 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요, 1차만 노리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1차만 노리겠다 라고 하면요, 그 다음에 또 무엇을 결정해야 되느냐, 진짜 1차만 공부할지 아니면은 2차도 병행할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여기서 2차를 병행한다는 얘기는요, 내후년에 2차 시험을 노릴 때 미리 조금 선행학습을 해둔다, 이런 개념이에요. 보통 1차를 공부를 어느 정도 해야 된다라고 보냐면요, 6개월 정도는 빡세게, 6개월 빡세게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공부를 잘 하시는 분들은 이거 줄일 수 있고요. 공부를 좀 너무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면 조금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보통은 6개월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7개월이 남았다 치면요, 1차 공부만 하기에는 한 1개월 정도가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도 조금 봐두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자, 근데 여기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걸 추천드리냐면요, 저는 일단 1차만 공부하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립니다. 왜 그러느냐? 첫 번째 이유, 일단 안전하죠. 근데 여기서 2차 공부를 선행학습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이 2차 공부에 욕심을 내시면서 2차를 조금씩 더, 조금씩 더, 조금씩 더 하시다가 1차 떨어지시는 분을 사실 너무 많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깔끔하게 1차만 노리고 안전하게, 혹은 내년에 아무리 문제가 어렵게 나오더라도 나는 내년에 1차 무조건 합격한다 라는 전략으로 1차만 공부하는 거를 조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뭐가 있냐면요, 이때 1차를 선행학습을 한다 해도 한 1개월 정도의 시간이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상 이 1개월 동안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건요, 그냥 전체적으로 강의를 한번 쭉 듣는 거, 그러니까 좀 구경하는 것 정도? 그러면서 어떤 용어나 흐름 정도에 익숙해지는 거, 요 정도밖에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시간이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차피 이때 의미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먼저 하는 게 크게 의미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결국 내 후년 2차를 노릴 때 그렇게 크리티컬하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내년에 1차 붙고 본격적으로 공부 스타트를 끊고 나서 시행착오를 안 겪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2차를 미리부터 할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을 좀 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저는 떨어지시는 분들도 많이 보기 때문에 조금 더 보수적으로 생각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방법이 결국은 보수적인 것도 아니에요. 왜냐면은 일단 1차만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하다가도 1차 공부가 잘 되면은 그럼 2차 강의 하나 정도는 들어볼 수 있죠. 자, 그때 이제 듣기 좋은 거. 자, 뭐냐? 실무 스텝 1 탐방식.
요 정도 들어보시는 거는 좋습니다. 랜드잇의 스텝 1 강의는요, 3방식 이론을 배우고 3방식 문제풀이까지 같이 가르쳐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스텝 1만 들어도 3방식을 마스터하실 수 있는 그런 강의인데요. 결국 이 실무에서 이 중요도로 따졌을 때는 요 3방식이 결국은 실무의 한 70% 차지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하셔도 사실 내년에 2차 공부 시작하실 때 꽤 이제 쉽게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1차를 목표로 좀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대부분의 분들이 막 1차를 되게 아슬아슬하게 붙지 않아요. 왜냐면은 어떤 일이 있어도 1차를 붙게 공부를 하시거든요. 물론 이제 합격수기 같은 데는 뭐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붙으셔서 이렇게 기간을 단축하신 분들이 있지만, 사실 되게 노멀한 수험생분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떨어지지 않게, 아무리 어렵게 나와도 떨어지지 않게 공부를 하다 보면요, 막상 시험 보면은 실제로 60점 후반 정도 받는 게 되게 노멀해요. 그런 의미에서 너무 너무 욕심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오케이, 알겠어. 자, 1차 합격을 노려볼게. 자, 그러면은 1차는 뭐부터 해야 되냐? 자, 당연히 회계 경제부터 하셔야 됩니다. 왜냐? 회계 경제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일단 회계 경제 먼저 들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민법이랑 감관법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요, 이제 마지막으로 학원론 이렇게 들어주시면은 요게 이제 일반적인 순서대로 공부를 하시게 되는 거예요. 학원론 왜 늦게 하느냐? 그나마 조금 쉽습니다. 조금 쉬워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왔을 때 결론은 뭔가요? 회계 경제 강의 들으세요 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또 결정할 게 있죠. 마지막으로 강사님을 선택해야 됩니다. 자, 요것과 관련해서는 제가 필기를 한번 하면서 해볼게요. 자, 랜드잇의 회계 강사님은요, 오준석 회계사님 계시고요. 그리고 경제 강사님은요, 정재숙 강사님 계십니다. 오준석 회계사님 같은 경우는요, 박문각에서 신은미 강사님이랑 공무원 강의를 되게 오래 하셨던 분입니다. 자, 제가 랜드잇 강의를 일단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강의가 굉장히 컴팩트하고 단기 합격에 적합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학원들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이론 강의도 엄청 많아요. 기초 강의, 기본 강의, 심화 강의, 그리고 이제 문풀 강의, 뭐 최종 정리, 파이널, 막 이렇게 강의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들을 들으시면 좀 아이러니한 것들이 있어요. 강사님들은 어떻게 하면 빨리 붙는지를 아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강사님들도 필요 없는 강의를 하시면서는 이거 학원에서 하라고 하는 건데 꼭 안 들어도 된다 라고 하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저는 이거 보면서 조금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랜드잇은요, 과감하게 이런 불필요한 강의 다 뺐습니다. 그래서 강사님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렸죠. 강사님, 지금까지 가르치시면서 봤을 때 수업의 양이나 가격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학생들이 가장 빨리 합격할 수 있게 커리큘럼 짜주세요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오준석 회계사님은요, 빈출 문제 무한 뺑뺑이 전략입니다. 무한 뺑뺑이. 그래서 처음부터 이론 배우고 그 이론에서 기반한 문제 풀면서 이것만 계속 반복해서 익숙해져서 시험장 들어가면 된다 라는 전략으로 가르치시고요. 그 다음에 정재숙 강사님은요, 이론을 배우고 바로 문풀 결합해서 가르치십니다. 그러니까 한 단원 이론 배우고 한 단원 문풀을 배우는 거예요. 자, 이거 왜 그러냐면요, 보통 경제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아시는데요, 이론 강의 이렇게 쭉 듣고 나서 그 다음에 문풀 하잖아요. 그러면 이 괴리감이 엄청납니다. 내가 이런 걸 배웠었나? 이런 괴리감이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줄일 수 있게 이론 강의 들으면서 아, 이게 문제에 이렇게 적용되는구나 라는 거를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도록 강의를 구성했습니다. 진짜로 그 학원이 돈을 버는 커리큘럼이 아니라 정말 단기 합격하실 수 있는 거에 진심으로 커리큘럼을 구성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댓글에 요 강사님들 맛보기 강의 링크 있으니까요, 한번 들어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8월 진입하신 분들 무난하게 방향 세우시고 이제 일단 스타트 끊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틈틈이 정보들 수집하시고 정보들 모으시면서 계획 세워 나가시면은 여러분들 안전하게 크게 시행착오 겪지 않으시면서 수험 기간 잘 마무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러면 8월 진입자를 위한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